누룽지 끓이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누룽지로 누룽밥을 끓여 먹고 있어요. 근데 이게 죽보다 이게 소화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끓여 먹어보니까 소화도 잘 되고 맛도 있고 구수한 면이 참 많아요. 아주 구수해요. 이거는 누룽밥은 그냥 설 끓여서 안 되고 그냥 계속 이런 식으로 끓이다가 불을 줄이고 은근히 은근히 푹 끓여야 될 것 같아요. 바로 끓여서 바로 먹는 것보다 요래 끓여놨다가 매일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계속 끓여요. 이렇게 계속 이렇게 저어갖고 그냥 가만 냅두면 맛이 없어요. 계속 이렇게 저어가면서 누룽지를 풀어가면서 이런 식으로 끓여보니까 아마 구수함이 몇 배 더 구수해지더라고요. 밥맛 없을 때 이런 식으로 좀 끓여갖고 먹으면 든든하고 좋더라고요. 그냥 도토리 묵 쏘듯이 휘휘 저 이렇게 휘휘 이렇게 가만 놔두면 맛이 없어요. 자꾸 이렇게 건드려 줘야 돼. 이렇게 자 이렇게 저어주고 이렇게 덩어리를 눌러가면서 이렇게 풀어줘야 돼요. 왜 이렇게 하냐면 여기는 구수해라고 자꾸 이렇게 해주면은 구수하고 맛있더라. 아, 냄새도 지금 벌써 아마 구수한 내가 푹 올라온다. 아, 진짜 구수한 내 난다 이거. 제가 손으로 직접 집에서 만든 거라 더 구수하겠지요? 맛있게 끓고 있네.
공범 합동부는 전체 국민의 82%가 지원을 받았습니다.
끓는 소리 나죠?
이후로는 9,000원 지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천사수백 20년 고 1등 식품부 최고 기록이었습니다. 최근 기생형 원격 보호기 설치되면서
그래서 불을 좀 줄여 갖고
이번에
푹 좀 끓이겠습니다.
직선적 방향을 하였다는 소리입니다.